계곡으로 산으로 떠나기 좋은 계절입니다.
배낭을 메고 여기가 어디야? 그렇지, 여기니까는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 거야.
이 남자분 여행 중이신가 본데요. 어딜 가시는 겁니까?
<laughs>
아직 멀었어.
아, 좀 빨리 좀 와라 좀. 아, 아니 왜 이렇게 천천히 오는 거야?
아빠, 나 힘들어.
아, 가족들도 함께였군요.
야, 야,
아빠, 벌써 2시간이나 걸었어.
어휴, 민영아 힘들어? 민영, 아빠는 있잖니 어렸을 때 어? 산을 있잖니 막 두 개를 막 넘어 다니면서 학교를 다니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참어. 어? 이거는 돈 주고도 못 사는 경험이다. 알았지 우리 아들? <laughs>
말이나 못하면 이런 거면 두 번만 했다간 발바닥에 불나가고 기절초풍하겠어 진짜.
근데 이게 배낭 남들이 이 사람아 나 무전여행이다 배낭여행이다 얼마나 가고 싶어하는지 알아? 아이고 너무 시끄럽게 했나? 어?
아 몰라. 아, 나 진짜 더는 못 걸어. 아유, 업고 가는지 안고 가는지 두고 가는지 마음대로 해.
아 너는 왜 안 줘? 내가 당신 어떻게 업고 간지 60km 넘는데. 아, 가자. 빨리 쫓아와!
아무래도 좀 특별한 여행지인 것 같은데요.
조금만 참어. 어? 아, 조금만 참어. 조금만 참어.
모험심 강한 아빠 때문에 가족들 고생이 심하네요.
운전을 하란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저씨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저기 앞에 아저씨.
결국 아빠가 지나가는 차라도 잡으려 나서보지만은 그게 쉬울 리 없죠.
오케이, 온다.
아, 제발.
자, 제발.
이번에도 실패하고 마는 건가요?
네. 아저씨, 선생님, 한 번만요. 제발, 제발. 어? 어?
아, 표정을 보니 차를 세워준 모양이고 다행입니다. 무더운 날씨에 아기까지 데리고 도로 위를 헤매는 가족. 그 기막힌 사연을 만나봅니다. 운 좋게 차를 얻어 탄 만철 씨 가족, 휴게소에서 내리는데요.
죄송합니다. 도움 못 드려서.
아닙니다. 여기까지 데려다 주셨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가세요.
만철 씨 가족의 행선지와 차가 가는 방향이 여기까지밖에 맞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아, 오늘 진짜 제대로 안 되네, 오늘. 와.
이제 어떡해?
아, 뭘 어떻게 이 사람아, 다른 차편 알아봐야지.
아빠, 우리 밥은 언제 먹어?
민영아, 밥? 아빠는 어릴 때 있잖니, 어? 그냥 하루에 한 끼 딱 그것도 제대로 못 먹으면서 농사 짓고 그랬다. 좀 참어. 남자가 참아줘야지, 이럴 때는.
만철 씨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됐나 본데요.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빨리 이거.
아, 밥 먹자 민영아.
아, 여보, 그냥 아니, 여보.
배고파 죽겠다 그냥. 가자 가자. 아, 말도 안 돼.
이럴 줄 알았습니다.
아니, 왜?
가족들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만철 씨 밥이라도 거하게 사야 할 것 같은데요.
잠시 후.
민영아, 엄마가 맛있게 금방 끓여줄게.
아니, 휴게소까지 와서 라면을 끓여 먹으려는 건가요? 그나저나 만철 씨는 어디 갔나요?
짜란 짜란 김치가 왔어. 휴게소 김치. 여기 휴게소 김치 엄청 맛있는 걸 내가 알고 있지. 휴게소 김치.
여보.
<laughs> 야, 휴게소 김치. 야.
아, 김치 공짜로 달라고 하니까 뭐라고 안 해?
뭐라고 하긴 이 사람아. 아직까지 이렇게 세상이 야박하지가 않아요. <laughs> 김치만 있는 게 아니야. 짜자잔. 단무지. 네 거야.
아, 단무지엔 우동인데. 아빠, 우리도 우동 먹으면 안 돼?
민영아, 왜 그런 데다가 돈을 써? 그리고 우리가 남들하고 똑같은 여행하는 게 아니잖아. 알잖아, 너. 민영이, 누구 아들? 그렇지, 아빠 아들. <laughs> 자, 어디 한번 볼까?
현대판 자린고비인가요? 참 지독하게 돈 안 쓰는 만철 씨입니다.
예. 자, 따따, 뜨거, 뜨거.
보아하니 무전여행 중인 것 같은데 대체 어디를 가려고 이러는 건지 궁금합니다.
어,
이럴 거면 아이들이라도 집에 두고 오던지.
어우, 진짜.
자린고비 아빠 때문에 애꿎은 아이들까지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빠, 나 더 먹고 싶어요.
아유, 그냥 조그만 게 먹기는 엄청 먹네, 정말. 아이고, 참.
아, 민영아, 너무 많이 먹으면 배 땡겨. 다 먹었으면은 저기 있잖아. 저기 가서 놀다 와. 어?
그래, 저기 가서 놀다 와 이따 부를게. 어? 야, 얼굴 인상 좀 펴.
그런데 이 부부 볼수록 좀 수상합니다.
여보,
왜?
우리 오늘도 노숙하는 건 아니겠지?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무슨 소리야.
노숙이라니요? 무전여행이 아니라 정말 돈이 없는 모양이군요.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진짜.
무슨 일일까요?
아휴, 우리 민동이. 우리 민동이도 집에 가고 싶지? 우리 오늘은 꼭 집에 가자. 아유, 우리 민동이.
이 가족에겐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정말 처음 만든 아니.
만철 씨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 줄 알았더니 지금 뭐 하는 건가요?
어떡할까? 정말 죄송한데요. 처음 뵙는 분한테 정말 염치 없지만, 좀 차비를 나온다. 빌려주신다면은 제가 꼭 자, 와! 와!
집에 갈 차비를 구해야 할 처지에 화장실에서까지 연습을 하는 만철 씨, 참 여러모로 힘든 상황입니다.
아니, 뭐야, 이거. 이걸 어떻게 닦고? 아씨. 저기, 아저씨.
잠시 후
아, 저기, 선생님.
열심히 연습한 대로 또다시 차편을 구하러 나선 만철 씨.
아, 죄송합니다. 아까 화장실에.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저 다른 게 아니고, 저기 처음 뵙는 분이지만 정말 죄송한데 저희 식구들 요 앞에까지만 좀 데려다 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예.
휴게소까지만?
죄송합니다, 아까.
아니, 지금 혼자 가시는 거 아니에요?
어디 연락해서 도움받을 사람 하나 없을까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집에 갈지 걱정이네요.
아무도 안 태워주네. 우리가 안 불쌍해 보이나?
아니야. 내가 봐도 당신은 영락없이 아주 거지같이 생겼어. 딱. 먹어봐. 이 민영이 더 심하고 얘는 완전 뻗어. 그냥 그지가 와서 당신한테 돈 주고 할 판이야. 그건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빨리 어떻게 좀 해봐. 더워 죽겠어.
나 찾고 있잖아 지금. 기다려봐.
바로 그때
Stop. STOP. 조용히 해봐.
만철 씨 다른 운전자를 찾은 모양입니다. 애들 때문이라도 이번엔 꼭 성공해야 할 텐데요.
아, 저기 선생님. 아, 네. 잠깐 문 잠깐만 좀 내려주시겠습니까? 아, 예. 저 죄송한데요.
무슨 일이신데요?
저 처음 뵙는 분한테 염치 없지만은 저희 가족 좀 차를 놓쳐가지고요. 요 앞에까지만 어떻게 좀 그러니까 저희를 좀.
힘드시겠네요. 얼른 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년의 여성이 고맙게도 가족을 태워준다네요.
야. 뒤로 타, 뒤로.
아니, 앞에 타, 앞에 타.
괜찮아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저 선생님 죄송한데 저 우리 애기 저기
다행히 마음 좋은 분을 만나 땡볕에 걷는
예.
유모차 트렁크.
일은 피할 수 있게 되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좀 멀리까지 방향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한결 여유를 찾은 듯한 가족.
엄마, 이거 뭐야?
너 사탕 좋아해? 먹어도 돼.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아유, 괜찮아요. 아, 먹어, 먹어.
아, 아니 아, 진짜.
그런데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아, 예, 저희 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요. 울릉도 근처에 있는 그 미리도라고요. 예, 저는 그 배 타고 고기 잡는 그런 사람입니다. 남들은 그거 어부라 그러죠. 네. <laughs>
일하는 사람 아니고 선장이에요. 선장. <laughs> 선장.
아, 예, 선장이에요.
아, 그랬군요. 근데 어쩌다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죠? 네, 진짜.
멀리서도 오셨네.
아,
결혼 10주년 기념여행이라고 나선 건데 배낭 하나 딸랑 빼고 그냥 싹 다 도둑 맞았지 뭐예요.
뭐 그러면 그 소매치기만 아니었으면은 그냥 아까 그 태워주신 곳에서 그냥 택시 잡아서 하면 되는데.
아이고, 그런 딱한 사정이 있었군요. 어린 아기 모습에 절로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얼마 후 정자 씨의 차에서 내린 만철 씨의 가족.
곳이 어디라고 그러셨죠?
아, 예. 울릉도 그 미리도라고요. 예. 저
도움을 준 분에게 신세를 갚으려는지 만철 씨가 주소와 연락처를 건넵니다.
어지러워서 그냥 선장이라고 그러면 팍팍 올립니다. 네.
좀 더 여유가 되면 더 드리고 싶지만 뱃삭이나 될런가 모르겠어요.
아니,
아, 아니다. 제가 차라리 배 편을 끌어드릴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렇게까지 저희가 신세지면 안 되죠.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그리고 집에 도착하면 바로 돈 붙여드릴게요.
네, 그 계좌번호로 제가 그냥 이자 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애 키우는 입장에서 그냥 보고 있기가.
<laughs> 아, 예.
휴가 때 한번 놀러 오세요.
아, 예.
<laughs>
아, 너 참 사탕 가다가 먹어.
어휴, 감사합니다.
예.
아, 이렇게까지 주시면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겠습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생면부지 남을 믿고 주머니를 털어 차비를 마련해준 정자 씨. 만철 씨 가족 이제 집에 갈 수 있을까요? 남을 도와주고 나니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정자 씨입니다.
향기로운
그날 밤 정자 씨가 집에 돌아오자마자 컴퓨터로 향하는데요.
여름에는
만철 씨네 집이 어딘지 무사히 도착을 했을지 궁금했던 정자 씨. 주소를 검색해 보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만철 씨가 준 주소가 없다는데요.
아, 어떡해. 아, 감초까지 속았네. 아, 내 돈 30만 원.
만철 씨가 준 주소는 가짜였습니다. 믿었던 만큼 배신감에 분한 마음이 듭니다.
저, 경찰서죠? 예. 제가요. 신고할 게 있는데요. 예. 제가 사기를 당했거든요. 기가 막혀서.